자, 십 번부터 십삼 번 이런 문제가 어떻게 보면 모의고사형 복합형 문제죠. 자, 모의고사형은 어떻습니까? 모르는 지문이 나와도 이 자리에서 해독해서 풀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참 감사하게도 선생님이 가르치는 반 친구 중에 이런 메시지를 보내줘서 선생님 참 고마웠어요. 물론 어, 그 친구한테 선생님도 잘 해준 거지만 어떤 말이었냐면, 선생님, 저는 저 진짜 교과서랑 선생님 필기랑 선생님이 강조한 거랑 어, 프린트만 봤는데요. 어, 이번에 잘 나와서 정말 다행이에요. 선생님 덕분이에요. 아, 선생님도 감사하죠. 선생님이 하란 대로 잘 해줬으니까. 그랬을 때 이런 문제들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암기해야 하는 문제도 내지만, 암기라면 도움을 받지만 이렇게 현장에서 풀 수 있는 모의고사형 문제도 내요. 그래야 여러분들 내신을 공부하면서도 모의고사 나중에 다 도움이 되니까요. 최근 추세는요, 완전 암기형으로 내지 않습니다. 중학교 때처럼 절대 내지 않아요. 생각하고 사고할 수 있게 되죠. 이 십 번에서 십삼 번은 더더군다나 그런 게 반영된 문항이에요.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세 지문이 복합되는 요 가, 나, 다 복합 문항 있죠? 최근에 시가, 자, 가는 서정갈래 맞죠? 나도 서정갈래예요. 다는 서사갈래죠? 이렇게 갈래 복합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지문 살짝 살펴보고 선생님이랑 같이 십 번에서 십삼 번 세트 문항 분석 들어갑시다. 자, 선생님이 어떻게 얘기했어요? 일단 확대부터 할게요. 이렇게 close up, close up. G 발음을 했네요. S인데. 자, 가봅시다. 항상 서정갈래야. 자, 선생님이 이미 서정 썼으니까 갈게요. 서정갈래 중에 뭐야? 뭡니까? 음, 한시야. 근데 이거 언제 시대? 신라 말 한시야. 자, 그럼 몇, 몇 원? 이거 칠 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절구입니까? 어, 칠 원 절구인가요? 맞아요? 아무튼 요런 식인 건데 이거 알지 말라고 그랬잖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시의 제목, 내용. 그쵸? 그랬을 때 최치원이라는 작가 어떻게 됩니까? 육두품. 그 사람의 사고와 생각이 시에 드러나 있다는 걸 바탕으로 했잖아요. 나를 볼까요? 나 마찬가지로 서정갈래에서 어떤 언제입니까? 이거? 이거 시조예요. 어이구, 다시 시조예요. 시조 중에 연시조예요. 여러 개의 연으로 돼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 연시조를 하는 이유가 뭐야? 할 말이 많아졌어. 왜 할 말이 많아졌어? 조선 후기에 임진왜란, 병자호란, 양난 겪고 나서 평민층도 의식이 상, 상승하고 성장하고 양반들도 깨우침이 있었지? 그러면서 이 힘든 삶 그리고 격동하는 삶 속에서 하고 싶은 말이 다다다다다다다 많아진 거야. 그 연시조 중에서 누구? 윤선도. 누, 뭐? 어부사시사.
근데 중요한 게 뭐야? 윤선도는 양반. 그럼 양반이 노래할 수 있는 특이성이 있다는 거죠. 음. 그런 점에서 딱 사고를 두고 가면 훨씬 더 좋죠. 자, 여러분들 내용 이해됐으니까 지워볼게요. 자, 지워보고 옆에 한번, 그럼 주몽신화 남았네요. 주몽신화 보면은, 자, 서사예요. 서사. 서사 갈래 중에 뭡니까? 신화예요. 언제입니까? 고대시대예요. 그쵸? 고대시대에 어떤 거야? 여기 연결돼서 건국신화야. 자, 건국신화는 어떤 특징이 있어? 자, 영웅이 등장하죠. 이 영웅은 어떤 영웅? 어, 혈통이 아주 좋아. 그리고 반드시 건국신화니까 나라를 세워야 돼. 그쵸? 혈통, 나라. 그리고 영웅이기 때문에 어떤 게 있어? 시련이 있고 극복이 있어. 근데 이 시련 극복을 뭘로 해? 자기의 능력으로. 비범한 능력과 그리고 도움으로. 어, 요게 기본 구조입니다. 그럼 요 구조를 알고 다시 지울게요. 푸는 거죠. 내용이야 중략된 건 없으니까 요 본문을 잘 읽어야지. 어, 그냥 내용 한다고 풀어버리면 본문에 없는 내용을 낼 수도 있으니까, 본문에 없으면 틀릴 수도 있으니까. 보자고요. 자, 좀만 줄여볼게요. 음? 자, 여기 보면요. 어떻게 됩니까? 자, 가와 나를 비교하래요. 가와 나. 선생님 펜 좀 바꿀게. 가와 나를 비교하면, 자, 가나 다 동, 공통 뭐예요? 서정갈래. 시잖아. 자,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이해한 내용. 당연히 그럼 요것도 화대상 정태를 여러분들이 씀이 맞겠죠. 화, 대, 상, 정태. 막 날아가네요. 선생님이 마음이 급하니까. 화자는요, 안 드러나 있지만 자기 자신이겠지. 대상은 어, 제갈산 독서당에 있는 지금 물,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돌, 이런 것들이 대상이겠지? 상황은요, 음, 이 독서당 안에 기거하고 있는 상황이야. 정서는 마, 태도도 마이너스지. 근데 오히려 이게 플러스일 수도 있겠지. 자기를 일부러 가둔 거면. 자, 그리고 나는요, 이건 뭐 화자는요, 나이겠죠? 어. 어떤 부분에 나로 드러난 부분도 있지만 여기는 잘 안 드러나 있기도 하지만, 자, 대상은요, 뭡니까? 그래, 어부, 어부의 삶이지 뭐. 자, 상황은요, 여기 잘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어부 생활. 정서, 태도 보면 자연을 다 즐기고 있으니까 플러스 플러스지. 여러분들이 왜 어, 내신으로 배운 거면 물아일체 뭐 이런 것들. 자, 그럼 가와 나를 이해, 비교하여, 자, 이거는 그런 거죠. 여러분들이 외우는 것보다 당장 여기서 비교할 수 있어야 돼. 시 자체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돌과 봉우리는 지금 이 최치원 이 화자가 있는 상황이잖아. 화자가 있는 상황이잖아. 돌과 봉우리 거기에 있는 거고, 나 춘사의 앞계, 어, 앞에, 그리고 뒷매, 뒤산, 그죠? 여기 이 공간이 어떻다는 걸 보여주고 있으니까 있는 공간이네. 그럼 외적 상황이 맞네. 앞계, 뒷매. 그쵸? 일 번이네.
자, 오답만 빠르게, 빠르게 볼까요? 이 번 온산과 온갖 고지는 계절감. 온갖 고지는 요 봄의 계절감을 드러내지만 온산은 계절감이랑 상관이 없지. 자, 삼 번 분간하기 어렵다. 무심한 백구는 세속에서 벗어난 무심, 욕심 없는 태도. 그쵸? 근데 요건 맞지. 무심한 백구, 욕심 없는 백구. 근데 분간하기 어렵네는 사람 말소리, 나를 괴롭히는 소리가 안 들린다는 소리인데 이게 어떻게 욕심 없는 태도야? 아니지. 사 번 가의 사람 말소리와 나의 인간은 부정적 대상. 자, 둘 다 부정적 대상 맞아. 근데 화자의 내면적 갈등을 해소해 내면적 갈등을 만들어내는 거지, 이것들은. 그죠? 자, 오 번 가에 흐르는 물과 나의 성계는 속세와 대조되는 거. 흐르는 물, 속세와 대조될 수 있지. 차단하는 거니까 성계 마찬가지지. 근데 단절? 이 단절의 의미는 흐르는 물밖에 없어요. 성계불계가 인간이 아니다. 인간 세상이 아니다라는 의미만 있지 단절의 의미는 없죠. 일 번이죠. 자, 확대를 좀 해볼까요? 자, 십일 번을 보면요. 자, 다 주몽신화에 대한 거 물어보는 거잖아. 자, 이거 탁 선생님 끊어볼게요. 어, 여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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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모든 선택지는요, 앞뒤로 끊겨서 앞이 틀렸거나 뒤에가 틀렸거나 해요. 자, 봅시다. 일 번. 주몽이 나라를 세운 내력이 담긴 이야기. 건국신화라는 걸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이론은 건국신화, 여러분들한테는 내력이 담긴 이야기. 민족의 자긍심을 높이는 신화. 이게 건국신화의 의의죠. 기능이죠. 맞네. 일 번, 이 번. 유아가 낳은 아리에 언제나 햇빛이 있는 것으로 보아. 이거 천신숭배 사상, 태양숭배 사상이죠. 주몽이 태양의 정기. 맞네. 태양의 자손이니까. 삼 번. 주몽이 말의 혀뿌리에 바늘을 찌른 것으로 보아. 자, 이런 행위가 있었을 때 이거 지혜잖아. 좋은 말을 얻기 위해. 어, 좋은 말을 얻기 위한 기지, 지혜. 맞네. 자, 주몽이 활싸기, 말타기 요거에 능하고 보리 씨앗을 되찾는 거. 이거 수렵. 이거 농경. 이거 유목민족. 요거 농경민족이지 뭐. 자, 수렵과 농경 중요. 맞네. 자, 요거 주몽이 오이마리 협부와 함께 개사수를 건너는 거, 이거 위기를 극복하는 부분이네. 누구의 은혜로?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하백의 은혜로. 근데 여기서 틀린 건 세 사람은 하백의 후손이 아니다. 그래서 오 번이죠. 쉬운 문제. 십이 번. 자, 요게 여러분들 수행평가랑 연결된 문제잖아요. 어, 요 문제에서 헷갈릴 수 있었을 거예요. 선생님은 여기서 여러분들 포인트만 한번 짚어줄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 글을 읽고 실제 여러분들이 했던 활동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서사갈래에서 서정갈래로 가는 갈래적 특징들을 잘 알아둬야 돼, 얘들아. 중요해. 평생 가.
여러분들 수능 볼 때까지 다. 또 뭡니까? 얘들아, 표현기법 계속 쓰인다? 작문에서도 쓰이고 문학에서 계속 나올 거야. 꼭 공부해도. 이 두 가지는 배경 지식이 되겠죠? 하지만 몰라도 풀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갈래는 내용, 형식, 표현으로 되어 있다는 이론을 배웠죠? 그랬을 때 선생님이 이렇게 나눠줬어요. 내용, 형식, 표현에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자, 다의 주제의식은 달라지지 않아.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영웅의 이야기. 그쵸? 건국 이야기라는 거입니다. 자, 형식 나는, 형식은요, 나의 형식. 이거 나가 뭡니까? 연시조네. 근데 여기 뭐라고 돼 있어? 나의 형식을 따르되 평시조의 일반적인 시상전개. 평시조, 세 행짜리로 한다는 거야. 즉, 초장은 시상을 일으키고 이야기가 시작되고, 중장은 이 이야기를 받고, 종장은 마무리, 종결. 이게 여기서 헷갈릴 필요 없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본래 이야기 순으로 시상전개. 즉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본래 이야기 순으로 시상전개. 위에 있는 이 지문의 이야기의 순서대로 시조가 쓰여야 된다는 거. 그리고 주제의식은 건국 영웅 이야기. 됐죠? 그럼 마지막 표현은 뭡니까? 설의법이 잘 쓰였나. 그럼 설의법의 의미도 봐야 되겠죠. 기법도 봐야 되고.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읽어보면요. 여기 일 번은요. 왜 틀렸냐면, 자, 시련이 와서 이겨냈는데 건국에 대한 내용이 없어. 일 번, 일단 내용에서 틀렸어. 맞죠? 그리고 이 번 뭡니까? 갖가지 시련을 이길 수 있겠는가? 이길 수 없다라는 설의법이 쓰인 거 맞아. 근데 신의한 능력, 강해신, 고귀한 혈통. 근데 없어. 뭐가? 건국이. X. 자, 삼 번. 하늘과 물의 자손. 오, 고귀한 혈통이네. 자, 남으로 이동하여 새 세상. 오, 좋아, 좋아. 건국했어. 근데 이거 왜 틀렸습니까? 자, 이거 마지막 굴복할 리 있으랴? 굴복할 리 없다. 설의법 맞아. 근데 왜 틀렸어? 어디 뭐라고 나와 있어? 본래 이야기의 순서대로. 자, 새 세상을 마지막에 만들었는데 저 글 봐봐. 마지막에 여기가 새로운 나라 만든 건데 틀렸죠. 관건은 사 번, 오 번이죠. 자, 하늘과 물의 자손 아래서 태어나니 고귀한 혈통. 자, 아래서 태어났네. 하늘과 물의 자손 고귀한 혈통. 자, 마지막 무수한 위협 견디고 새 세상 만드네. 적들의 시련 견디고 세상, 새 나라를 여노라. 건국. 건국. 자, 내용은 흐름이 맞네. 그럼 뭐가 있어야 돼? 특별한 능력을 가져서 영웅적으로 행동했다는 게 있어야 돼. 자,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이 그럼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자, 사 번. 비범한 재주들이 하물며 있을 소냐? 있을 소냐? 비범한 재주들이 있을 소냐? 비범한 재주들이 없다라는 의미예요. 설의법. 뭐뭐 리을 소냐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헷갈리는데 일반 말로 해봐요. 야, 내가 그걸 먹을 소냐?
안 먹겠다는 소리잖아. 그럼 이 리을 소냐는 반대되는 내용을 강조하는 건데 그럼 비범한 재주들이 없다는 내용인데 이게 어떻게 맞겠어요? 자, 밑에 거는요. 신이한 능력이 있어 세상이 모를 소냐? 세상이 다 안다. 신이한 능력이 있으니까. 음, 본문에도 나와 있죠. 여기. 여기 부분에 다 질투하고 이런 거 부분들 신하들도 알고 보면은 이거 다 아는 거지 뭐. 그리고 이 세상이 모를 소냐는 그걸 떠나서 세상이 모를 소냐? 세상이 안다. 즉 신이한 능력이 있다는 걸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그래서 답은 뭐예요? 오 번. 여기서 한 번 더 킬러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건요. 이론을 여러분들이 공부했나를 묻는 문제예요. 봅시다. 이것도 본문만, 본문을 잘 읽었어야 돼. 봐봐요. 한국문학은 한국인이 한국어로 한국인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한 언어예술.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서 보는 건 한국어야. 자, 볼까요? 한국문학에서 사용한 한국어, 시대에 따라 달라. 한국어의 성격이 다르니까. 자, 봅시다. 여기서부터. 즉, 문자가 없던 시대, 그때는 뭐가 가능해? 구비문학이 가능해. 그리고 두 번째, 문자가 있는 시대는 한글 창제되고 한글로 표기된 국문문학 기역. 그리고 한글이 창제되기 이전에는 한자로 표기된 한문문학 니은. 그쵸? 그리고 뭐 있습니까? 어, 이거네. 이렇게 세 개네. 즉, 여기다 그려볼게요. 자, 한국어라는 기준에 따라서 나눠보면, 자, 뭡니까? 문자가 X, O. 문자가 X일 때는 구비 문학. 자, 문자가 O일 때는요. 어, 한글 창제가 한글 창제, 우리 글 오엑스에서 X, O일 때 X는 뭐니까? 한문. 오면요? 한글. 이렇게 되는 거네. 그쵸? 이어갑시다. 근데 여기 덧붙이는 게 중요하네. 우리 문, 민족은 한글이 창제되기 이전 언제야? 여기네. 한글이 창제되기 이전. 여기 이 전체. 이때 어떻게 했다는 거야? 한자나 차자 표기인 향찰을 표기수단으로 사용했대. 그러면은 한문 그리고 향찰로 표기된 문학이 있었다는 거야. 이렇게. 이 시기에 한글이 없었을 때는. 됐죠? 말로 되거나 한문이나 향찰. 음. 근데 이 향찰은 국문문학에 포함합니다. 근데 여기 그런 내용 없지? 일단은 갑시다. 한글 창제 이후에도 오랜 기간 동안 한자를 문학작품의 표기수단으로 했어, 했어, 했어. 자, 차자 표기로 된 작품은 우리말 표기를 위해 한자를 빌린 경우이므로 국문문학이야. 자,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게 뭐야? 차자 표기. 이런 부분들이 지금 한 거야. 찾아봅시다. 자, 가. 한글 창제 이전. 그럼 언제야? 여기에 해당하는 거야. Got it? 그쵸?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한자를 사용하여 창작한 작품은 한문문학이고 한국문학이다. 맞네. 자, 나 봅시다. 가는 뭐였어? 가 이거 당연히 한문으로 돼 있잖아. 신라시대네. 자, 나는요. 조선시대야. 조선시대의 시조야. 이때 한글 있었어. 근데 한자도 양반이니까 썼던 거지. 봅시다. 나는 한글 창제 이후 조선 후기 한자 일부 활용 맞죠? 창작한 작품 국문문학, 한문문학 맞죠? 왜? 한자를 일부 썼지만 다 한글이야.
자, 맞고 삼 번. 나는 한글과 후렴구에, 자, 한글, 한글 쓰였네. 맞네. 후렴구에 차자표기인 향차를 사용하여. 자, 차자표기인 향차를 어딨어? 자, 한글이 창제되기 이전에는 한자나 차자표기인 향차를 표기수단으로 사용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국문문학은 당연히 맞지. 한글이 쓰였으니까. 근데 요런 표현이 안 쓰였잖아. 이거 언제? 한글이 창제되기 이전에 한자나 차자표기인 향차를 표기수단으로. 여기에 우리 지금 저 시, 뭐야, 어부사시사 시조는 어디에? 여기에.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이죠. 됐죠? 어, 본문을 통해서 여기에 있는 정보로 푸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다는 뭡니까? 주몽신화야. 주몽신화 언제? 고대. 고대 언제? 선사시대 다 바로 다음에 국가 형성될 때. 그 시기에 우리 말이 말밖에 없었잖아. 글자 있어도 이제 한자 좀 들어올 때인데, 그럼 이렇게 볼 수 있네. 다는 문자가 없던 시기에 말로 만들어져 설화, 구비문학, 함구문학. 맞네. 요 위에 있는 이론대로 보면요. 다 볼까요? 다는 구비문학으로서 구비문학으로 시작한 거잖아. 근데 후대에 한자로, 왜? 한자가 신라시대 이럴 때 들어왔으니까. 그랬을 때 만약에 한자로 기록되었다면 한문문학이고 한국문학이다. 어, 여기에 있는 이론과 맞잖아. 그래서 요걸 보고 풀어야지 감으로 풀면 안 돼요. 보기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됐죠? 여러분들 모의고사 형식의 어, 이 문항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꼭 관심 있는 친구들 다 봐줘요.